잘못을 예방하는 것. 어린이가 잘못했을 경우 어린이의 인격을 손상시키지 않고 잘못된 구체적인 행동을 꾸짖어 같은 행동을 다시 되풀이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올바른 교육 방법이다. 흔히 부모들이 아이를 꾸짖을 때 앞뒤 생각 없이 꾸짖다 보면 인격을 꾸짖는 경우가 많다. 즉 실수에 대한 꾸지람이 아니라 인격에 대한 꾸지람이 되는 것이다. 어른이 아이를 꾸짖는 방법으로 대략 다음과 같은 유형이 있다. 1. 위협형. 다시는 그런 짓 했다간 없어. 등의 말을 통해 무서운 벌이 앞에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예고함으로써 잘못을 막아보려 한다. 2. 비교형. 네 동생을 좀 봐라. 넌 어째 이 모양이냐? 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수치심을 자극해서 분발을 촉구해 보고자 한다. 3. 나열형. 아니 넌 어쩌자고 그러니? 꽃병을 깨트리지 않나, 자전거를 망가뜨리질 않나 하며 어린이가 저지른 잘못을 일일이 열거한다. 4. 조소형. 잘들 논다, 어디 좀 더 해보지. 라고 비꼬면서 꾸짖는다. 5. 변덕형. 일관성이 없이 기분에 따라 그때그때 혼을 낸다. 이상과 같은 꾸지람은 모두 교육적으로 바람직하지 못하다. 부모들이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잘못된 행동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며 어린이의 인격을 손상시켜서는 안 된다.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꾸짖는단 말인가?